안녕하세요. 합동부동산티비입니다. 소개해드릴 매물은 천안시 동랑구 광덕면 원덕리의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활용도 높은 계획관리 토지입니다. 빨간 선으로 표시되고 있는 곳이 대략적인 경계 부분으로 일부는 도로에 포함되어 있으며 옆 토지를 조금 더 사용하고 있습니다. 육십여 미터 거리에 맑은 하천이 있으며 마을과 삼십여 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 민원 소지가 적고 이 차선 도로와는 약 이십오 미터 정도 거리에 위치하여 도로 사정이 좋습니다. 현장 영상 보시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차선 도로는 일 번 국도 및 이십오 번 국도와 연결되는 차량 고개로이며 이 도로와 약 이십오 미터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. 여기서부터가 매물토지이며 비닐하우스 골조가 되어 있습니다. 토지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비닐하우스 골조가 있으며 앞쪽에 조금만 손을 보면 재사용이 가능합니다. 콩 종류의 덩굴식물을 재배하고 있습니다. 드론 영상을 보면서 상세 설명 드리겠습니다. 천안과 세종시의 경계 부분에 위치하며 천안시청까지 차량으로 약 삼십여 분 거리, 세종시까지도 약 삼십여 분 정도 거리입니다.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지목은 답이나 현황은 전이며 면적은 천삼백십구 제곱미터, 약 삼백구십구 평의 적당한 크기입니다. 가격은 도로를 접한 계획관리 토지로서는 아주 저렴한 평당 삼십만 원꼴로 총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.
추천 용도로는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으면서도 숙식이 가능한 체류형 쉼터 용지나 주말농장용 토지로 추천드리며 건폐율 사십 퍼센트, 용적률 백 퍼센트 이내로 전원주택이나 판매시설의 건축이 가능합니다. 또한 천 제곱미터 이상 필요하며 의료보험료 지원, 직불금 수령 등 여러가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농업인 자격을 위한 토지로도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. 지금까지 삼백구십구 평의 적당한 크기의 활용도 높은 계획관리 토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